반갑습니다. 슬기로운 지구생활의 이정입니다. 죽음을 알고 준비하고자 하는 당신은 성숙한 분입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증명으로 임사체험자의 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미국 버지니아 대학에서는요, 3,000건 이상의 자료를 가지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대표적인 것은 TV 서프라이즈에 나온 내용이므로 아실 것 같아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미국의 제임스 라이닝크라는 아이는요, 4살 때 비행기에 대하여 아주 전문가 수준으로 얘기를 하고요. 자신은 2차 대전 때 비행기 조종사로 있다 일본의 대공포에 맞아 추락하여 사망한 제임스 휴스턴이라고 하였답니다. 그래서 자료를 가지고 찾아가 보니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고요. 그의 여동생이 아직도 살아있어 만나서는요, 가족만이 알 수 있는 이야기를 하여서요, 오빠의 환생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면을 통하여 전생을 기억해내는 사람들도 있지요. 전생이 있다는 것은 바로 죽음은 끝이 아니라는 말이지요. 다음으로는요, 종교의 가르침에서 간단하게 보면은요, 기독교에서는요, 구원을 통한 영생이라고 하지요. 영원히 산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불교에서는 윤회설이 있습니다. 유교에서는 제사가 있고요. 종교마다 영혼이나 죽음에 대한 이해와 해석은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점에서는 일치합니다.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할까요? 어떠세요? 이 정도만으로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 분명한 것 같네요. 정리하면요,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죽음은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죽음은요, 영혼이 육신을 벗고 새로운 삶으로 들어가는 또 하나의 탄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죽음은요, 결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죽음을 나타내는 아이콘인데요. 나비가 그려진 이유가 뭘까요? 바로 죽음이란 나비가 번데기를 벗고 나오는 것과 같이 영혼이 몸을 벗고 나비처럼 새롭게 탄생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지요. 몸을 가지고 있을 때보다 자유롭고 평온하고 행복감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요, 죽음은 결코 두려워할 대상이 아닙니다. 죽는다는 것을요, 다른 말로 돌아간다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이 말 속에는요, 왔던 곳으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번 생에 몸을 받아 지구상에 태어나 때가 되면 돌아가는 것이 바로 죽음이기 때문에 삶은 지구라는 학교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잠시 유학 또는 여행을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혼인 나가 육체라는 옷을 입고 좀 더 진화하기 위해서 지구별에 유학을 온 것입니다.
지구별의 역할에서 말씀드렸듯이요, 지구는요, 진화를 위한 학교로 창조된 별로요, 일생 동안 아예 깨달음까지 갈 수 있을 정도로 진화가 빠른 별이니까요. 그런데 영혼의 상태로 있으면요, 진화가 거의 안 되거나 너무 더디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지구에 태어나기 위해서 많은 영들이 줄을 서서 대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한다고 쉽게 지구에 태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어렵게 기회를 잡은 것이라는 말씀을요, 나는 누구인가에서도 말씀을 드렸지요. 죽음이란 유학 또는 여행을 마치고 영원의 세계로 돌아가는 귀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요, 온 힘을 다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요, 당신이 뭐 알면 얼마나 알겠어, 죽으면 끝이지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하면서요, 절대로 안 믿는 사람도 있습니다. 옛날 속담에요, 서울 가본 사람과 안 가본 사람이 싸우면 누가 이긴다고 했나요? 예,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고 하였지요. 여기서도요, 죽음에 대하여 공부도 해보지 않고 연구도 해보지 않았으면서요, 막연히 죽으면 끝이야 하고요, 추호도 마음을 바꾸고 싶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서양에서 생사학을 창시한 퀴블러로스 박사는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은요, 종교적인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앎의 문제, 사실의 문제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셨더군요. 사회의 삶이 존재한다는 것은요, 종교적인 신앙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느냐 아니면 잘못 알고 있느냐 하는요, 지식의 문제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신 걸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은요, 종교와 상관없이요, 분명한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요, 죽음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인간은 죽으면 어디로 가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